자, LS일렉트릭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이 엘에스가 십일월 고점 찍고 조정에 들어왔죠. 이에 따라서 연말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확히 지금 지지라인까지 빠져있는 모습이고, 더욱이나 에이아이 섹터는 이제 시작점에 불과하고 단연 내년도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에이아이에는 전선, 전력이 무조건적으로 필요로 하죠. 지금이 바로 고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주는 이것 때문에 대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가 왜 다음 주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우리는 지금 산타랠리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크죠. 미국은 역사상 팔십 퍼센트 확률로 올라갔습니다. 자, 뉴욕 증시는 산타랠리를 이미 시동을 걸었는데 국내 증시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예요. 대신 일월에 효과가 크다. 왜냐하면 기업 법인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연말에 주식을 팔고 다시 사모으는 경향이 있죠. 미국과는 패턴이 엄연히 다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산타랠리는 본격 시작 바로 이 다음 주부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국내 증시 연말 연초의 상승률을 짧게 체크해 드리자면 지난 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마지막 주 새해 첫 주 열세 번의 상승 두 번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상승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이 연말과 연초가 또 한 번의 상승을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라고 생각해야겠죠. 자, 결국 다음 주 이것 바로 이 산타랠리였고, 산타랠리가 시작되면 어떻게 됩니까? 증시가 올라가죠. 자, 그렇게 된다라면 주도 섹터들로 또 한 번 수급이 쏠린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전선이고, 그중 대장은 바로 이 엘에스일렉트릭이죠. 자, 전선 슈퍼호황 사이클은 본게임 시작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년이 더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황제주라고 하죠. 저는 백만 원 이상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내년 왜 백만 원 이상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건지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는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죠. 자, LS일렉트릭 올해 좋았습니다. 헌데 조정에 들어왔고, 하지만 내년이 더 기대가 된다. 당연히 들고 가야 되는 종목이고, 남아있는 투자금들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또 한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을 준비해봤는데, 제가 이 종목은 내년 또 하나의 텐배거 종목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가 내년에는 무려 이 백조 이상을 번다라는 전망 나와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삼성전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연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이 삼성전자 너무나 좋지만 이런 소식이 나올 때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걸 생각하셔야 됩니까? 자, 바로 진짜 수혜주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뭐 삼십 퍼센트 오른다라고 쳤을 때 이 진짜 수혜주들은 얼마나 올라갑니까? 다섯 배, 많게는 열 배까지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내년 ten bagger가 나올 수 있는 삼성전자 진짜 수혜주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이 삼성전자 수혜주들의 상승 흐름 그리고 이 삼성전자향 매출 비주를 한번 체크해 보자라면 대표적으로 원익 아이피에스가 있죠. 지금 이 종목은 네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 삼성전자로 들어가는 매출의 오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자, 그리고 테스 역시 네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 매출 비중 얼마나 됩니까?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죠. 자, 지에스티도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삼성전자 수혜주인데 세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고 삼성전자로 들어가는 매출의 비중은 절반 가까이 됩니다. 자, 지금 절반 가까이 된다, 절반도 넘는다라는 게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던 건데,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진짜 수혜주는 바로 매출은 삼천오백억 원인데 그중 이 팔십이 퍼센트가 삼성전자로 들어갑니다. 자, 앞서 가장 큰 수혜를 받았던 원익 아이피에스가 오십팔 퍼센트 정도 매출 비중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압도적으로 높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자, 지금 이 기업이 메모리 모듈 그리고 이 테스트 패키징 공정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자, 테스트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삼성전자가 백조를 번다라고 말을 했죠. 그렇다면 수요가 있다라는 부분인데 수요가 어떤 겁니까? 바로 이 공급 계약이죠. 그렇다 보니 가장 먼저 움직인 게 장비 관련주예요. 대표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게 장비주들이죠. 장비주들 움직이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장비를 가지고 당연히 반도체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가운데서 패키징 공정 테스트 과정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 어떤 물건, 어떤 물품도 테스트 없이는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하고 있는 이 사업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부분이고 이 장비 다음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승이 나왔었고 이 박스권을 만들어 줬었죠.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집 현황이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고 이 박스권 상단을 깨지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헌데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성전자가 백조 영업이익 전망이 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엄청난 양봉이 다시 한번 나왔죠. 지금 거래대금이 이천억 원 가까이 터졌습니다. 돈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다. 엄청난 돈이 쏠렸다라는 부분인데 말 그대로 지금 이 박스권 상단을 깨기 위한 움직임이다. 돌파에 대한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반대로 생각하면 또 어떤 말입니까? 상승의 시작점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자, 이 삼성전자의 진짜 수혜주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구독 누르셨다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자, 이 종목 탑승하고 싶다 이렇게 탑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단언컨대 이십육 년도 첫 번째로 ten bagger가 될 수 있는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기 때문에 지금 놓치시면 어떻게 됩니까? 기회를 또 한번 놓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상승의 시작점 보여줬다 말씀드렸죠. 더 늦으시면 못 올라타게 되는 겁니다. 자, 늦기 전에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고 하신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탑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 삼성전자의 진짜 수혜주 이십육 년도 첫 번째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제가 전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더욱이나 엘엑스일렉트릭이 개별적인 호재도 끊이지 않고 있죠. 에이아이에 오 년간 이십 조를 투자하겠다라고 했는데 엘엑스일렉트릭이 국내에서 삼 사 정확하게 전선업계에서는 유일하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 엘지이노텍, 엘엑스일렉트릭이 협약을 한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더욱이나 개별적인 수주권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초고압 변압기 사업 수주에 성공했다. 사천육백억 원 규모이다라고 놔주고 있고, 이제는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데이터 센터, 바로 이 유럽 시장까지 진출하고 있죠. 말 그대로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게 바로 이 엘에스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이런 말이 따라 놔주고 있죠. 전기의 시대를 내다본 게 구자원 회장님의 성공안이다. 엘에스그룹 매년 최고 실적을 찍고 있죠. 자, 엘엑스일렉트릭이 삼 분기 영업이익이 천팔억 원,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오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건 내년까지 실적 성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사 분기를 넘어서 내년까지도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부분이고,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 종목이 주가가 안 올라갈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자, 그렇다 보니 지금 이 엘엑스일렉트릭이 에이아이 인프라 확산에 지금 이 생산 능력 캐파죠. 무려 네 배까지 확대를 시키겠다. 자, 이게 언제 돌아옵니까? 내년 실적 가속에 시동을 걸고 있다. 자, 결국 에이아이 시대에는 데이터 센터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렇다 보면 엘엑스일렉트릭 수주는 계속 올라가겠죠. 결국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엘엑스일렉트릭 지난 삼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천억 원이 돌파를 했죠. 그러면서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엄청나죠. 자, 엘엑스일렉트릭이 주력 사업이죠. 글로벌 전력 사업에서 북미 데이터 센터 그리고 북미 데이터 센터 그리고 초고압 변압기 성장이 이어지면서 실적 신장을 견인을 했다. 자, 전력 사업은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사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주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사 분기는 물론 내년까지도 질적, 양적 성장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보이고 있다. 자, 삼 분기 실적만 좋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더욱이나 일감 확보도 굉장히 순조롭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올해 삼 분기 현재 수주잔고가 무려 사조 천억 원 수준으로 전분기 대비했을 때 무려 이천억 원이 증가를 했다. 특히나 초고압 변압기는 미국 신규 수주 고객 확대로 인해서 일조 구천억 원 사상 최대 수주 잔고를 경신을 하고 있다. 자, 수주 잔고가 이렇게 많다라는 건 지금부터 들어갈 수 있는 공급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 공급이 많다라는 건 매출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 지금 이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에스에스용 바로 이 에너지 저장 장치죠. 피씨에스 미국 내에서 유엘 인증을 획득을 했다. 미국의 수주가 박차가 가해지고 있다. 자, 지금 이 LS일렉트릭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을 잡겠다. 유럽 배정만 진출까지 본격화하고 있다. 자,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 말 그대로 미국, 유럽이 뭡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엘에스 일렉트릭이 수주권이 뻗어나가겠다라는 거예요. 자, 에이아이 바람탄 엘에스 일렉트릭이 북미 사업 전문가를 더 영입을 하겠다. 지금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이 불고 있는 북미 시장에서 공격적인 인재 영입으로 사업 확장을 노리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미국 법인에서 올해 상반기에만 이미 작년 연간 매출에 필적하는 실적을 거둘 만큼 연간으로 따졌을 때는 두 배 안팎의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자, 이 말은 엘에스 일렉트릭이 선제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부분의 선제적인 대응이죠? 지금 이 수요에 대해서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인 대응을 하겠다. 자, 그에 따라서 공급 계약 건들을 계속해서 늘려나가겠다라는 부분이죠. 자, 에이아이 시대 결국 가장 중심은 데이터 센터일 수밖에 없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있어야만 에이아이가 굴러가는 거죠. 자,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투자 규모 어떻게 됩니까? 일 점 오조 달러, 하나 가치로 이천조 원이 넘습니다. 억이 아니죠. 조입니다. 조. 자, 그만큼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시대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에이아이 시대 대규모 전력이 필요하다. 데이터 센터는 증가를 해야 된다. 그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엘에스 일렉트릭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큰 실적 그리고 성장이 확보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결국 지금 이 가격 자체가 내년에 보면 엄청나게 싼 가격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사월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지금 이렇게 사월 기점으로 코스피 기준으로 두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부동산이고 코인이고 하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먹을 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최근에 증시 자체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처에서 돈이 쏠리고 있는 건 국내 주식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돈이 쏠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코스피가 급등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이 사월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고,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죠? 자, 가장 먼저 제가 이 삼월 말부터 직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 바뀌고 원전 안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올 때 저는 정확히 말씀 어떻게 드렸습니까? 원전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 정치 싸움으로 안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오고 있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한다. 헌데 이 전력난 오기 시작을 했죠. 전력난을 막기 위해서 유일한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정권이 맡기고 말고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중 대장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빠르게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추천드렸었죠. 자, 지금 언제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난 이 사월 삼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만 이천 원 이하에는 그냥 쓸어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한 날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라왔죠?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오월에는 제가 이 조선업 관련해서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말이 나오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었죠? 자, 지난 오월 이일 제가 이 삼성중공업을 추천을 드렸었고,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되었습니까? 폭발적인 성장이 나왔고 단기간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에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으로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테니 지금 딱 한 가지 반도체 잡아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어떤 종목이었죠? 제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와줬고 무려 세 배 이상의 점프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 칠월에는 조선 관련해서 드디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자, 그러면서 아직 조선 관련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 분들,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정말 많이 굵직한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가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죠. 그냥 나 올릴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팔천 원 이하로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기점이었어요. 이 시점에 제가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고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자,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는 에이아이 시대 결국 이 로봇은 당연히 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질적인 대장주였죠. 이 로보티즈 팔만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시점에 추천을 드렸고 여전히 지금 본격 상승 시작도 못했다 말씀드렸죠. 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나와줬고 로보티즈 역시도 단기간 삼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구월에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바로 가장 큰 수혜는 바이오 관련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굵직한 종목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 디앤디 파마텍이 화이자 관련된 협력 기업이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제가 사만 원 이하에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이 시점 추천을 드리고 단기간 어떻게 되었죠? 두 배 이상의 상승이 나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월에는 결국 에이아이 시대에는 전력, 전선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헌데 지금 이 전력, 전선 관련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될 지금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뭐 LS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대한전선을 추천드렸죠. 실질적으로 주가 반영될 것이다. 만 육천 원 이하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신 목적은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걸 텐데 지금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코인 보실 때가 아닙니다. 자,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디로 이 돈이 흘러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 섹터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당연히 말은 쉽지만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흐름이라든지 특히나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당장에 버블을 만들기 위한 섹터 찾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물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힘들지만 저는 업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돈까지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 매달 매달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 잡아서 큰 수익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안심하시고 제 개인 전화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이렇게 시장을 보시는 눈을 키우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가 달라질 거고, 뭐 운이 좋아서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 그리고 또는 손실 이런 부분으로 계속 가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좌를 플러스 만드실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자, 같이 공부도 하시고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빠르게 답변 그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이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